첫 번째는 침샘의 노화를 막아주는 턱 근육 운동입니다. 아 소리를 내면서 5초간 입을 천천히 벌린 다음 다시 닫아줍니다. 두 번째는 입술 주위 근육 운동으로 입안에 공기를 넣어서 부풀렸다가 입술을 조이듯이 다시 오므려줍니다. 세 번째는 혀를 움직이는 운동으로 혀로 입술 위, 아래, 좌우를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은 구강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침 분비를 유도하는 운동인데요. 입을 다물고 혀를 윗 잇몸에 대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시고요. 아래 잇몸으로 내려와서 그대로 한 바퀴 돌립니다. 혀를 돌려서 윗잇몸, 아래 잇몸 강하게 쓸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때 입술 안쪽과 볼 안쪽 점막까지 골고루 마사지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